반갑습니다. 부산시각장애인복지관 기능향상지원팀입니다. 오늘은 중도 시각장애인 분들이 흰지팡이를 활용하여 계단을 안전하게 이용할 수 있는 계단 상하향법에 대해 알려드리고자 합니다. 먼저 계단 상향법 자세를 살펴보겠습니다. 첫 계단에 접근하여 출발점을 결정합니다. 흰지팡이를 수직으로 세워 앞으로 뻗은 후 좌우로 이동시켜 계단의 넓이와 핸드레일의 위치를 파악합니다. 흰지팡이로 찾은 계단 핸드레일의 위쪽으로 팔을 뻗어 핸드레일 손잡이를 왼손으로 잡아줍니다. 핸드레일이 없을 경우 될 수 있는 한 안전한 벽 쪽으로 붙어서 이동합니다. 계단 상향 시 흰지팡이를 잡을 때 손에 힘을 너무 주지 않아야 하며 연필을 쥐는 방법으로 잡아야 합니다. 흰지팡이 끝을 첫 계단에 올려놓으면서 계단의 높이를 가늠한 뒤 팔을 뻗어 세 번째 계단이 시작되는 앞면에 흰지팡이 끝을 가져다 놓습니다. 그리고 흰지팡이 팁은 계단 지면에 닿지 않도록 유지해야 합니다. 그 다음 흰지팡이를 든 팔을 뻗은 채로 계단을 오르고 이때 흰지팡이 끝은 자동으로 계단 가장자리에 가볍게 접촉하게 됩니다. 흰지팡이 끝이 더 이상 계단 가장자리에 접촉되지 않으면 더 이상 계단이 없는 것이므로 도착을 의미합니다. 계단 마지막 칸을 올라가기 전 장애물이 있는지, 정말 계단이 한 칸 남은 게 맞는지 십자가 모양으로 땅을 그어본 뒤 마지막 칸을 안전하게 올라갈 수 있습니다. 다음으로는 계단 하향법 자세를 살펴보겠습니다. 첫 계단에 접근하여 발을 이용하여 계단 시작 지점을 확인합니다. 흰지팡이를 좌우로 이동시켜 계단의 넓이와 핸드레일을 확인합니다. 계단 하향법 시 흰지팡이를 잡을 때에는 흰지팡이와 악수하듯이 집게손가락을 펴고 엄지와 나머지 손가락으로 흰지팡이를 감싸 잡아야 하며 이러한 손 자세를 대각선법 자세라고 합니다. 대각선법 자세를 유지하며 흰지팡이 팁을 두 번째 계단 위쪽에 댄 뒤 손목을 이용하여 허공으로 오 센티미터 정도 듭니다. 이 상태를 유지하면서 한 발씩 계단을 내려옵니다. 이렇게 자세를 취한 뒤 계단을 내려가다 보면 계단의 마지막 한 칸이 남았을 때 흰지팡이 끝이 지면에 닿게 됩니다.
계단 마지막 칸을 내려가기 전 장애물이 있는지, 정말 계단이 한 칸 남은 게 맞는지 십자가 모양으로 땅을 그어본 뒤 마지막 칸을 안전하게 내려가도록 합니다. 오늘 알려드린 계단 상하향법은 계단 핸드레일을 잡을 수 없는 상황에서 사용하기 유용하며 계단 이용 시 맞은편에서 오는 사람을 흰지팡이로 파악할 수 있게 되어 충돌사고 또한 예방할 수 있습니다. 유동인구가 많은 계단의 경우 계단 핸드레일과 흰지팡이를 함께 이용하는 것이 좋으며 상황에 따라 적절하게 사용하여 독립보행하시는 데 도움이 될 수 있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